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수이코인입니다. 상승 추세 전환 패턴, 쐐기형 패턴이 확인되고 있고 돌파하면서 거래량까지 붙었습니다. 이는 상승 파동에 대한 힘이 강하고 저점에 대한 신뢰도가 높은 구간이다. 단기 추세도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매매 근거들을 통해서 안전하게 매매 기준과 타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혼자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타점 보시고 편하게 수익을 가져가시면 돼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보시면 변동사항 없이 그대로 들고 가고 있습니다. 직접 보시고 같이 매매를 하시면 돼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수익 중일 때만 계좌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손실 중일 때도 당연히 보여드리고 있죠. 이게 무슨 얘기냐? 저번 주 금요일 영상을 잠깐 보시면 추천 종목 이렇게 손실 중이었습니다. 보이시죠? 이러고 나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켜봐라. 지금 당장의 손실 당연히 나올 수 있지만 지금 손실 중인 종목들을 어떻게 대응하는지 지켜봐라 말씀을 드렸죠? 단 오 일 만에 이렇게 수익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자분들이 많고 영상 시청자분들이 많이 계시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제가 교육방을 무료로 운영을 하면서 삼 일 기초 과정부터 우리 구독자분들과 매수 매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수익을 놓쳤다고 해서 포기하거나 절대 급하게 매매를 하지 마시고 교육방에서 함께 매매를 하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교육방 입장 방법은 하단 댓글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수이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우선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매집이 이루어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하락 매집이 나왔습니다. 거기에 이 하락 매집을 하면서 쐐기형 패턴까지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쐐기형 패턴 하단 이탈을 하면서 개미 털고 나서 반등이 나왔다. 이는 정말 강한 폭등이 나올 수가 있다. 지금 그리고 중요한 건 거래량이 많이 나와줬던 구간이 이 구간이죠. 현재 이 구간에 물려있는 매도 물량, 악성 매물들을 소화하면서 거래량이 재차 나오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개인들의 물량을 소화한 뒤에 어떠한 퍼포먼스가 나오겠느냐? 정말 강한 상승 퍼포먼스, 모멘텀이 발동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수이는 지금 이 구간에서 조정이 나올 때, 횡보하면서 기관 매집이 일어나고 있을 때 반드시 타점을 잡아야 된다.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선 이렇게 방향성은 다 잡아드렸고 여기서 중요한 건 단기 추세입니다. 우선 우리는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뭘 인정해야 되느냐? 저점 그리고 돌파했을 때 매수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 위에서 추격 매수, 돌파 매매를 하는 거죠. 그만큼 리스크가 높다는 걸 인정하고 나서 이 구간에서 단기 추세를 활용해서 매매를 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정확한 매수 범위와 타점을 잡기 위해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한 뒤에 매매 타점 잡아보겠습니다. 우선 한눈에 보일 때 뭐가 보여요? 이삼육 구간이 살아있다는 게 확인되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체크해둔 단기 추세선과 이삼육 구간의 이격이 좁혀져 있어요. 이 말인즉 맞닿아 있다. 여기서는 지지가 강하게 나와야 된다. 이 뜻입니다. 그럼 반대로 지지가 안 나올 경우에는 여기서는 강한 하락 영 점 오 되돌림까지 추가 하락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구간 이삼육 되돌림을 기준으로 손절 라인을 잡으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수이코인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팔백삼십오 원에서 팔백육십 원 여기서 잡고 팔백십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삼 퍼센트 손절. 추세 되돌림이 겹치는 구간을 기준으로 매매 타점을 잡았습니다. 매매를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매매 근거들을 확인을 했는데 지지와 저항이 겹치는 구간이 있죠. 그러면 해당 구간에서는 변곡이 강하게 나올 수 있으니 기준으로 잡고 매매를 하면 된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저는 여러분들께 항상 이해가 되셨냐 물어보고 있습니다. 모른다고 해서 창피한 게 아니에요. 알려고 노력하지 않는 게 창피한 겁니다. 질문 많이 하셔서 배워가시는 분들이 훨씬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질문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교육방 입장 방법은 하단 댓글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